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제 한미일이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의 일 주년 맞이해서 공동성명 발표했는데요. 어, 전례 없는 협력의 로드맵이다. 대단한 진전이다. 이제 이런 등등을 <laughs> 밝혔습니다. 이게 그냥 말로 그냥 넘어가는 건지, 그 사실 우리는 전례 없는 프리덤 엣지 훈련이라는 걸 하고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자위대의 상륙이라든가 이걸 주장하는 분들이 중심 포스트에 있는 이런 이런 상황인데 이걸 또 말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 문제를 좀 외교안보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냥 막 들어오는 거를 다 받아주어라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음. 음. 그럼요. 저는 분명히 동맹으로 가고 있다고 확신, 확신, 확신하고 있고요.
한미일 동맹으로 가고 있다.
가고 있다고 확신하고요. 근데 이게 그러면 왜 이번에는 됐냐면 작년 팔월 이십이일에 이걸 하면서 연례화 시키기로 했습니다.
예.
한중일 정상회담을. 이번에 서로 스케줄에 한미일 정상회담을 연례화 시키기로 했어요.
예. 한미일. 예. 예. 연례화. 예.
정례화 그리고 매년 개최하겠다는 거죠.
예. 예.
그걸 못하고 지금 그냥 문안만 해서 사실 일 주년이고 실제 내용은 사실 크게 달라지고 새로운 건 없습니다.
네. 없어요. 예.
이게 문제가 아니고 실제 그렇게 얘기해 놓고 역진하지 않겠다.
예. 예.
차라리 칠월 이십팔일 날 아까 말한 그게 미국과 일본의 투 플러스 투 국방 외교장관의 전략대화에 그게 찾아가서 사실 그 끝나자마자 새 국방장관이 소위 말하는 한미일 안보협력 각서라는 걸 만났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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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 이게 역진하지 않겠다고 계속 얘기하는 것이고, 이게 역진하지 않는 것은 조약을 만들어야 역진하지 않는 것인데 실제 각서라는 용어를 쓰면서 지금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럼 협력 각서라고 썼단 말이에요. 저는 기시다도 지금 한 달 안에 이제 물러날 것이고 미국도 무슨 해리스가 약진하긴 하지만 바이든도 없어졌고 그렇게 되면 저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막고 이러면 정권이 바뀌면 결국 그런 이제 그, 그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물러나게 되고. 바이든도, 예. 예. 음.
우리도 정권이 바뀌고 하면 역진할 수밖에 없다.
아.
조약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냥 각서 수준이기 때문에.
문제는 문제는 제삼, 이 삼국의 군대가 통합적 절차를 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그 프리덤 엣지가 두려운 것이 뭐냐면 단순한 한 가지 무슨 자, 대잠수함 훈련, 뭐 재난 대비 훈련 이럴 때는 서로 코드를 맞출 필요가 없어요.
예. 음.
그냥 자기 맡은 것만 하면 되는데 다영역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 말은 뭐냐면 모든 영역에서 하려면 명령어를 맞춰야 되고 컴퓨터도 맞춰야 되고 운용 체계를 맞춰야 됩니다.
예. 음. 아.
그러면 한미일 군사가 지금 하나가 통합되고 있는 거예요.
한 나라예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사실.
그게 무섭네요. 말씀 주신 대로 군대가, 삼국의 군대가 군 시스템을 통합하는 절차에 들어갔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이 공화당도 아닌 민주당이 자기들의 대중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의 역사 수정주의를 다 수용하고 있는 겁니다.
정보 공유도 하고. 네.
역설적으로. 과, 예.
그러니까 이게 일, 미국이 취할 수 있는 태도입니까?
미국한테 굉장히 우리는 이거에서 항의를 해야 돼.
항의를 해야 되는.
과거의 민주당은 한일이 민주당도 한일이 친해졌으면 좋겠는데 책임을 누구한테 돌렸냐면 역사를 부정하는 일본이었거든요.
예. 예. 일, 일본. 네.
지금 한국을 입틀막 시켜서 네가 다 양보해.
예.
우리는 이 거대한 게 지금 위기야.
예.
중국 막아야 돼.
예.
그러니까 일본한테 무조건 굴복해 하는 압력이 미국으로부터 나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굽혀. 그러면 우리 정부의 리더는 가서 사실은 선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역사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으니 우리가 일본에게 이렇게 할 수 없다.
음. 음. 예.
일방적으로 그 양보를 강요하지 마라. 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가 전혀 없는 가운데 무조건 그냥 굴종하면서 따라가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실 사실 과거사에 대해서 연결시켜서 전제 조건화했던 옛날에는 우리가 그랬어요.
아유, 화난, 예.
이거 해결 안 되면 한일 관계 개선이 안 된다 그랬는데 아베 때부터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음.
우리는 문재인 정부는 뭐냐면 역사 문제는 예민하니까 두고 계속 다 다루자.
네.
덜 예민한 거 사실 투트랙을 했단 말이에요.
음.
아베가 너 한일 위안부하고 강제노동 판결 안 돌리면 아무것도 없다고 한 게 일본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심각한 이 친일의 문제를 말씀하신 대로 다 기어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잘 됐나?
예. 예.
라는 <laughs> 이걸 다 나오는 김에 이걸 다 어떻게 싹 끌어 모아서 어떻게 해야 되나?
예.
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저는 압력하고 있는 일정들이 나온 것은 뭔가 거대한 걸 준비한다는 데 대한 제 걱정이 있지만 또 반대편에 생각하면 이 사람들의 행동과 이것들을 계속 마일리지에 집어넣고 그게 단순한 범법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민족과 국가에 대한 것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이 우리가 전쟁을 시작해야 된다 오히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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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한국이, 어, 코리아판, 어, 역사전쟁을 제대로 똑바로 좀 시작을 해야 된다.
음. 저는 그 아까 말한 그 일본 연구자들이 사도광산 강제노동이라는 제목의 그 연구서를 보면서 감격을 했는데 아니 너무나 당연한 소리가 내가 왜 감격을 하지?
예.
할 정도였습니다.
아무 그런 자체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그것만으로도 보고 고마워.
고맙기도 하고 고마운 건 맞습니다. 양심적 지식. 그런데 오, 이 당연한 걸 왜 내가 이렇게 감동해야 되는 시대를 살고 있지?
진짜. 아, 끔찍합니다, 의원님. 이것 좀 여쭤볼게요. 오늘 아홉, 오십 분에 기자회견 때문에 오십 분에 끝내야 돼서 그 팔일오 광축, 경축사에는 대체로 그 과거 일본의 만행을 규탄하는 내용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네. 하고 네.
오히려 지금 이번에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서 어, 일본 언론이 깜짝 놀랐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니혼게이자이나 뭐 이런 데, 마이니 이런 데 전부 다 어, 한국 정부 왜 이러지?
네. 음.
<laughs> 당황했어요.
네.
어, 느닷없이 앞서 말씀 주신 대로 반, 반북이라고 해야 되겠죠. 북한 인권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그 정보 접근권까지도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드라마, 라디오 이런 거 많이 볼 수 있도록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 유에스비 계속 넣겠다는 겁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갑자기 통일을 꺼냈어요.
자, 반공 대북 강경이 합쳐지면 뭐가 됩니까? 두 가지 해결밖에 없어요. 북한하고 예를 들어서 협상이나 평화의 통일이 안을 거부하는 겁니다.
네.
그 말은 안 했지만 거부하는 겁니다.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북한이 굴복해서 우리한테 항복하거나 붕괴하거나 전쟁이나, 이 세 가지가 가능하고 바람직하냐?
네. 붕, 전쟁.
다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영을 대북 강경을 해서 진영을 나누기 위한 거다.